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딱풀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고색동에 나와 있는데요. 총 2개 동에 12세대입니다. 2개 동인데 12세대밖에 안 돼? 조금 적죠? 그 이유는 단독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집만 사용하는 단독세대 많이들 찾으시는데 분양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수인분당선 고색역과 초중고 학세권, 누구나 좋아하는 역세권과 학세권인데 분양 가격은 수원에서 찾아볼 수 없는 2억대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실입주금이 필요가 없어요. 엄청 큰 장점이죠.
이거 완전 장점이죠. 이거 빨리 한번 봐야 되겠네. 이 집 어떻게 생겼는지.
그쵸. 분양 가격과 실입주금만 봐도 내부 공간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사실 2억대면은 수원에서 투룸 가격밖에 되진 않지만 3룸의 사이즈도 상당히 넓습니다. 내부로 올라가 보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전실 공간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전실 공간은 반듯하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4인 가족, 5인 가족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키 큰 장 6칸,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반대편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과 템버보드 타일이 되어 있어서 포인트를 주는 전실 공간입니다. 근데 전실 공간은 장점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 말고 살짝만 뒤로 가보세요.
이렇게 가면은
단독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단 공간을 조금 우리들만 사용할 수 있게끔 여유가 있죠. 옆에 집과 부대끼지 않고 단독 세대만 찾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은 요거 마지막 잔여 한 세대예요. 잔여 한 세대인 이유는 분양 가격과 실입주금을 들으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들어오시자마자 거실과 안방, 2, 3번 방 반대편으로 나눠져 있고요. 뒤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사이즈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넓게 되어 있고요. 다른 집과 조금 차별화된 점은 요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특이하네요, 여기는.
그쵸. 세면대 샤워 공간, 물 사용하는 공간을 제외하고 이 단차를 위로 줬기 때문에 양변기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데는 옵션이에요. 자, 이어서 옆에 있는 안방 들어갑니다. 안방 사이즈 3400에 3300 반듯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장 뒤쪽으로는 시스템 장 쫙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3400 사이즈 되니까 대형 침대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오늘의 집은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거는 거실에서 설명드릴게요. 안방 욕실로 들어가기 전에 화장대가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장만 설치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서 의자 갖다 놓으시고 시스템 장만 설치해 놓으시면 안방은 완벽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 사이즈도 괜찮죠?
그러네요. 폭이 생각보다 잘 나왔고 비데까지도 해주셨으니까.
그죠? 수원에서 이 정도 분양 가격에 집 크기는 상당히 좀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거실 공간으로 나와보실 텐데 오늘의 집은 장점과 단점이 극명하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단은 단점부터 말씀드리면 앞에가 좀 막혀 있어요.
아, 그쵸. 이제 다른 집 여기 지붕 쪽이 보이긴 하죠.
앞에 다른 집이 있는데 이 집이 좀 노후된 집이라서 미관상으로는 솔직히 좋진 않습니다. 대신에 앞 건물의 창문이 아니라 뭐 사생활 침해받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가족만 생활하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장점이 있죠. 수원에서 분양 가격이 2억대로 내려왔습니다.
와, 여기가 뭐 어디 수원 구석도 아니고 고색역 인근에 있는데 2억대.
고색역 초역세권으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저렴한 금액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딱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괜찮은 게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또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초중고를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거실폭 사이즈 3600 나왔어요.
수원에 2억대인데 3600.
네. 그리고 가로폭도 굉장히 길지만 이 세로폭도 상당히 길어서 내부 공간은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2억대인데 에어컨까지 이렇게 다 안방이랑 거실에 주는 집을 별로 못 봤거든요.
네. 맞아요. 2억대인데 시스템 에어컨, 안방 에어컨이 있었고요. 반대로 화장실도 옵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이 개별적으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의 장점은 주방이기도 합니다.
주방이 진짜 잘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상당히 넓죠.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깊이감이 굉장히 깊어서 저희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주방 공간입니다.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고 아일랜드 식탁 단차식은 좋기 때문에 지금처럼 일반 의자 갖다 놓으시면 그냥 요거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뒤쪽에 가스레인지 되어 있으니까 가스레인지 싫으시면 인덕션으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옆에 있는 2번 방 들어갈게요. 2번 방 사이즈 3400에 3200입니다.
여기도 뭐 거의 준 안방 사이즈네요, 진짜.
그렇죠. 2번 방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도로가가 있기 때문에 시야적으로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살짝의 2번 방의 단점이 있는 게 꺾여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심하게 꺾인 거 아니고 좀 완만하게 꺾여 있어가지고 가구 배치하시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딱 봤을 때는 티가 안 나는데 저는 또 한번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사이즈가 작은 상태에서 꺾였으면 큰 단점일 수도 있는데 사이즈가 넓은 상태에서 완만하게 꺾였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인 3번 방 들어가 볼게요. 3번 방 사이즈 2800에 2500입니다.
저는 2500, 2500 나올 줄 알았는데 800이 나오네요, 한쪽이.
진짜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게 오늘 지금 넓어요.
네.
분양 가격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진짜 저렴해요. 주변 동급 시세 대비해서 저렴하고요. 수원 전체적으로 봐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게 어떻게 수원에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드시겠어요? 화성에 3룸 이 정도 크기 2억대는 있는데 여기는 수원이잖아요. 화성까지는 조금 멀다고 느껴지시는 수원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오,
이 깊이감은 평균적이긴 하지만 이 세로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니까요. 여기가 한 타일 반장 정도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뒤쪽에 수도와 배수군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세워두시면 되고, 반대편으로는 보일러실이 되어 있는데 하부에도 잔짐들 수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았으면 짐들 넣어두시고 문 닫으면은 미관적으로나 소음적으로나 굉장히 탁월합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습니다. 수원시에서 가장 저렴한 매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집에 저렴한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실입주금이 거의 들지 않아요.
아, 여기 설마 무입이 가능한 건가요?
조건만 맞으면 원하시는 대로 무입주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성비에 있는 집이 수원에서는 찾기가 힘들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 남았죠.
아, 근데 여기가 정말 괜찮은 게 또 단독 세대니까 쓰는 거, 수납력이나 이런 거 쓰는 거에서도 훨씬 좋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거실 창문이 다른 집과 겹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우리 가족만 좀 프라이빗하게 조용하게 생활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중고 학세권이었고요. 수인분당선 고색역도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의 학세권 누구나 좋아하지만 분양 가격이 부담되셨다면 오늘의 집을 자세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에서 저렴하고 돈이 들지 않는 무입주 집을 찾으신 분들, 그리고 넓은 집 찾으신 분들한테 딱입니다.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하마TV 딱풀이었습니다.